일본 올림픽 축구대표팀이 일찍이 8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일본은 28일 오전 4시 한국 시간 프랑스 보르도 스타드 드 보르도에서 열린 2024 파리 올림픽 조별예선 D조 2차전에서 말리에 1에서 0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일본은 조별리그 2연승을 달리며 승점 6으로 8강 진출 티켓을 거머쥐었다. 일본 축구가 와일드카드 없이 올림픽 8강에 오른 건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1968 멕시코시티 올림픽 동메달 이후 56년 만에 메달 획득을 꿈꾸는 일본이다. 한국 축구 팬들로서는 부럽기만 한 일본이다. 한국은 연승을 달리고 있는 일본과 달리 파리 올림픽 본선 무대도 밟지 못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끌었던 U23 대표팀은 지난 4월 파리 올림픽 예선이었던 2024 아시아 축구연맹 AFC U23 아시안컵에서 8강 탈락했다. 당시 한국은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승부차기 끝에 충격패하며 고개를 떨궜다. 한국이 올림픽 본선행에 실패한 건 1984 로스앤젤레스 대회 이후 처음이다.